순애 원래 저렇게 말이 빠릅니까? <laughs> 이야, 진짜 막 이 총알도 저런 총알이 없는 것 같아. 완전히 기관단총으로 막. 아, 오늘 완전히 사탄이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아요. 이야, 너무 너무 속 시원하고. 예. <clears throat> 예수의 기적 본 적도 없고 하나님 천지 창조도 못봐 그렇지만 내려오지 못한 예수 나 너 우릴 포함 이처럼 사랑 옛사람 잊고 새사람으로 매일 풍성한 잔치를 벌여 모든 것이 원인이 무효돼 영원 변치 않는 사실 항상 새로워.
할렐루야. 예, 오늘 양문의 RT 기간이라서 우리 손수영 형제가 이 프로그램 중에 하나로 이 금요 모임에 참석하자. 자, 우리 양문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그죠? 우리에게 할 말이 있다는 거. 순애 자매가 딸에 대해서 할 말이 있다는 거. 이거 너무 중요한 거 아닙니까? 저는요, 이 감각이 떨어져 가지고 이 뭐 인터넷으로 주문한다든지 이런 거 우리 딸들한테 시키거든요. 아니, 우리가 진짜 지식적으로 생각하면 얘들 못 따라갑니다. 얘들을 이끌 게 아니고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니까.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지으셨잖아요. 어떻게? 할 말이 있는 인생으로 지어 놓으셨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그 자리를 찾았어요. 오늘 우리 순애 표현으로 치면 발견했다 그러잖아요. 뭘 만든 게 아니라 발견했다니까. 그래야 부모 역할을 할 거 아닙니까? 우리는 걸출한 인물로 이 세상을 선도할 사람들이 아니고 평신도로 보잘것없는 우리 자신이 모여서 이 세상을 점령합니다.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.